살면서 한 번쯤 그려보았던 꿈속에서나 걸었을 법한 아름다운 길이 있나요? 휘황찬란한 도시의 화려한 불빛이 아니라 평범하고 소박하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는 길. 조용히 걸음을 옮기다 보면 어느새 눈과 마음이 선해지는 길. 세상 눈치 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줘도 전혀 부끄럽지 않은 자연의 길이 여기 있습니다. 동해안 연안을 따라 걷는 설렘 가득한 길, 그 길 위에 써내려간 이야기가 지금 펼쳐집니다. 바다와 숲이 있는 풍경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닮은 듯 또 다른 푸른빛과 녹색의 어울림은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눈부신데요. 오늘은 그 아름다움이 한껏 무르익은 길로 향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저희는 길과 무슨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아름다운 길을 함께 하게 됩니까?
네, 네. 오늘은 포항에 있는 동해안 연안 녹색길입니다. 포항에서만 만끽할 수 있는 어, 푸른 바다와 해안 절경을 예, 감상하면서 거닐 수 있는 동해안 연안 녹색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좀 정말 기대되는데요?
네, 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포항 특유의 해안 절경과 바닷바람을 만끽할 수 있는 동해안 연안 녹색길. 이 길은 이천십오 년 삼월에 시작해 지난해 십이월까지 총 십칠억 원을 들여 조성한 걷기 좋은 길인데요. 그동안 단절돼 있던 포항 칠포리와 오도리 두 마을을 연결해 일명 상생의 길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아름다운 길인데 왜 그동안 몰랐나 보네요.
네, 이 길은요, 원래 군사보호시설이어서 일반인들이 다닐 수 없는 길이었어요. 어, 그런데 최근에 포항시와 군부대가 협약을 해서 어, 일반인들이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길입니다.
이 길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습니까?
네, 이 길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칠포리에서 오도리 두 마을을 잇는 길입니다. 거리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왕복 사십 분만 걸으시면 멋진 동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을 갖고 있지만 군 작전상 해안 경비로로 이용돼 그동안 일반 사람들은 이곳을 이용할 수 없었는데요. 포항시와 군부대는 아름다운 길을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오랜 협의 끝에 자연경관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 특별한 볼거리도 만들었죠.
저희가 데크길 걸어오면서 배 모양의 전망대가 있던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는 어떤 전망대입니까?
네, 여기는 해오름 전망대입니다. 아, 최근에 포항시와 경주시, 울산시 세 도시가 아, 다소 침체되어가는 우리나라의 경제를 되살리고자 하는 의미에서, 어, 협약을 맺었고 그 협약의 이름을 해오름 동맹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름을 따서 해오름 전망대라고 합니다.
바다와 소나무가 운치를 더해주는 기분 좋은 길을 따라 얼마나 걸었을까요? 독특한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산 위에 떡하니 자리 잡은 배 한 척, 동해안 연안 녹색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해오름 전망대입니다.
어, 선생님, 여기 되게 짜릿한데요?
네. 짜릿짜릿하죠. 아주 무서워요. 대부분 강화유리를 깔아뒀는데 여기는 철망을 깔아둬서 바다를 바로 발 아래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길이에요. 아, 여기는 아주 위험하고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다섯 명 이상 올라오면 안 돼요.
마치 바다로 곧 나갈 것 같은 거대한 범선 모양의 해오름 전망대는 중앙에 돛대 모양의 기둥이 있어 현실감을 더하는데요. 거기다 지상 약 삼십 미터 높이에 자리 잡은 스카이워크에서는 동해안의 아름다운 풍경과 짜릿한 스릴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길은 해안 경계 초소를 지나 다시 오도리로 향하는데요. 사실 동해안 연안 녹색길이 생기기 전까진 칠포리에서 오도리로 걸어갈 수 있는 마땅한 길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길이 생기면서 두 마을을 잇는 통로가 열린 것이죠.
동해안 연안 녹색길은 좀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예. 네. 예, 거리가 다른 데보다 비교적 짧은 거리예요. 도심에서 많이 멀지도 않고요. 어, 거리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왕복 사십 분 정도만 걸으시면 동해안의 절경을 만끽하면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 절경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칠포리와 오도리 이 마을에는 어, 바다에 있는 바위가 유난히 검은색을 띠는데요. 마을 사람들의 전해오는 바에 따르면 어, 칠포리 있는 바다에는 온나무칠을 한 것처럼 바위가 검다고 해서 칠포리라고 하고, 또 오도리는 어, 까마귀처럼 검은빛을 띠는 바위라고 해서 오도리라고 합니다.
원래 오도리는 부둣가에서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 자리 잡은 마을로 세 개의 커다랗고 질펀한 검은 바위로 이루어진 작은 섬이었다고 합니다. 오도라는 지명도 여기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 말처럼 오도리에서는 검은 바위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칠포는 조선 중엽, 조선 후기까지만 하더라도 어, 수군 만호진이 있고 어떤 군사적 요충지였어요. 천구백십사 년에 어, 이 마을의 행정구역을 개편할 때 마을의 가운데로 흐르고 있는 고현천을 중심으로 해서 강서와 강북 두 마을을 합해서 일곱 개의 포대가 있는 성이라고 해서 칠포성이라고 했어요. 그때 쓰는 한자는 일곱 칠자에 대포포자에 어, 성성자를 사는 칠포성이었는데, 어, 마을 이름에 대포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 글자가 좀 부담스러웠던지 어, 나중에 물가포자를 써서 칠포리라고 전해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이곳에 칠포에 성을 쌓았다는 기록이 남겨져 있는 성벽에 글씨가 새겨져 있는 곳이 있어요.
음.
칠포하면 해수욕장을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조선 후기까지만 해도 칠포는 군사 요새가 있었던 곳입니다. 일곱 개의 포대가 있는 성이라고 해서 칠포성이라 불렸던 곳인데 그 흔적은 지금까지도 이렇게 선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칠포하면 유명한 것이 있는데요. 칠포성보다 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이렇게 길을 걷다 보면 칠포하고 오도리에 연결되어 있는 데크로드 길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주변에 좀 뭐 이런 뭐 관광지? 아니지, 볼거리? 그런 게 어디 있을까요?
네, 이 칠포리에는 선사시대 유적지를 볼 수 있는 암각화군이 있습니다. 네, 이 칠포리에 있는 암각화는 그리고 국보로 지정된 울산 반구대 암각화보다 더 앞선 시기에 사람들이 새겨진 바위라고 학계에서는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역사의 짙은 향기가 느껴지는 칠포리. 시간을 과거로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고대의 흔적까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칠포에 있는 고대 암각화가 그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발견된 이 암각화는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이백사십구 호로 지정돼 있는데요. 청동기 시대의 것으로 보이는 이 암각화에는 돌칼이나 돌화살촉 모양뿐 아니라 다양한 기하학적인 무늬가 새겨져 있어 선사시대 사람들에 대한 생각과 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칠포 해수욕장 뒤에 있는 곤륜산에 있는 이 칠포리 암각화를 비롯해서 이 지역 일대의 농발재나 신흥리 등의 암각화와 바위 그림들이 많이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은 아주 오래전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같이 걸으며 해안, 어, 길이 없는 길을 걷는 것이 좋을까요? 길이 난 길을 걷는 것이 좋을까요?
아, 저요?
네.
저는 뭐 좀 편하게 가는 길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길이 없는 길을 걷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동해안 녹색 연안길은 이미 만들어진 길이고요. 어, 바로 바닥에 있는 자갈길을 걸으면 그 길은 원래 없었던 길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이 길을 건너면 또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이 길을 걸으면은 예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어떤 흔적을 볼 수 있을까, 아, 그런 호기심에서 어, 길이 없는 자갈길을, 해안길을 걸어본 겁니다.
그렇습니다. 무심히 길을 걷다 보면 옛 역사와 마주하기도 하고 새로운 풍경을 만나볼 수 있는 길. 걸으면 걸을수록 즐거운 길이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해안의 푸른 바다와 출렁이는 파도를 느낄 수 있는 길은 동해안 녹색 연안길이죠.
아무리 보아도 질리지 않는 동해안 연안의 아름다운 풍경. 오랜 시간 감춰져 있던 그 길이 마침내 사람들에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소박하지만 그래서 더 마음 편안하게 하는 길. 큰 마음 먹지 않아도 누구나 쉽게 나설 수 있는 길. 지금 이 순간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마음 먹었다면 동해안 연안 녹색길에서 소중한 추억 이야기 한 편 써내려가 보는 건 어떨까요?